지금 애플워치 울트라투는 구십칠만 원 특가, 울트라쓰리는 사전 예약가 백이십사만 원. 두 제품 모두 사십구 밀리미터 티타늄인데 거의 삼십만 원 차이. 이 정도면 고민되죠. 신제품으로 가야 하나? 아니면 지금 투 사는 게 가성비 끝일까? 결정하기 애매하셨다면 오늘 이 영상이 정리해드립니다. 일단 두 제품 모두 외형은 거의 똑같습니다. 디자인도, 크기도, 티타늄 케이스도. 그래서 더 헷갈리죠. 기능이 진짜 그렇게 차이나나? 오늘은 울트라 삼에서 새로 바뀐 점만 정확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 각 제품 할인 링크도 남겨드렸으니 가격도 함께 비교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쓰리가 실제로 투보다 뭐가 더 좋아졌는지 하나씩 정확하게 정리해볼게요. 첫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겉보기엔 비슷해 보여도 실제로는 일 점 구삼 인치에서 일 점 구팔 인치로 더 커졌고 베젤은 이십사 퍼센트나 얇아졌습니다. 그래서 전체 크기는 그대로인데 화면이 훨씬 꽉 차 보이고 몰입감이 달라요. 게다가 이번엔 엘티피오 쓰리 와이드 오엘이디 패널이 적용되면서 밝기, 시야각, 선명도 모두 확실히 올라갔고요. 에이오디 화면의 초침 움직임도 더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예전엔 일 분에 한 번씩 툭툭 바뀌던 게 이젠 일 초마다 부드럽게 움직여요. 이건 실제로 보면 체감이 꽤 큽니다. 두 번째는 배터리 성능입니다. 울트라 쓰리는 일반 사용 기준 최대 사십이 시간, 울트라투는 삼십육 시간이니까 딱 여섯 시간 더 늘어난 셈입니다. 수치로 보면 작아 보일 수도 있지만 운동 끝나고도 여유있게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고 충전 타이밍을 하루 미뤄도 되는 정도라서 출장, 캠핑, 장거리 이동 중엔 꽤 유용합니다. 고속 충전은 두 제품 모두 십오 분 충전에 최대 십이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건강과 운동 기능입니다. 먼저 가장 주목받은 기능 중 하나, 바로 고혈압 알림인데요. 이 기능은 왓치오에스 이십육이 설치된 울트라투도 업데이트로 지원될 예정입니다. 즉, 울트라쓰리만의 전용 기능은 아니지만 쓰리는 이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출고되기 때문에 설정부터 사용까지 훨씬 간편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처럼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나 건강 체크를 일상적으로 하시는 분들에겐 이 점이 꽤 크게 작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수면 점수 기능도 추가됐습니다. 수면 시간, 수면 단계별 체류, 중간 각성 횟수, 수면 리듬의 일관성까지 모두 정량화해서 수면의 질을 점수로 시각화해줍니다. 한마디로 그냥 잤는지 잘 잤는지 구별해주는 기능인 거죠. 마지막으로 이번 울트라 쓰리에는 드디어 에이아이 피트니스 코치 워크아웃 버디가 들어왔습니다. 러닝할 땐 보폭, 지면 접촉 시간, 수직 진동, 사이클링에선 파워미터 연동, cadence, power zone, 수영은 스트로크 인식, 에스더블유오엘에프 점수, 수온 체크, 다이빙은 오시애닉 플러스 앱과 연동해서 다이빙 컴퓨터처럼 활용. 이제는 여기에 실시간 음성 피드백까지 제공되니까 진짜 스마트워치와 개인 트레이너를 합친 느낌이에요. 운동에 진심인 분들에게는 이 기능이 울트라 시리즈의 완성도를 확 끌어올리는 포인트입니다. 네 번째는 인터페이스 개선입니다. Waypoint watch face가 새로 생겼고요. 여기에는 나침반, 야간 모드 전환, 위성 연결 단축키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특히 야외 활동할 때 직관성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운동할 때 사용하는 워크아웃 전용 유아이도 더 직관적으로 바뀌어서 화면만 봐도 상황 파악이 쉬워요. 이렇게 보면 단순한 마이너 업그레이드 수준은 아닙니다. 디스플레이, 배터리, 건강, 운동, 인터페이스 전방위 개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울트라 쓰리 이런 분들이라면 삼십만 원 차이 충분히 값합니다. 첫 번째, 운동 데이터 디테일하게 보고 싶은 분, 에이아이 피트니스 코치가 새로 들어갔습니다. 보폭, 지면 접촉 시간, 수직 진동, 파워존, 에스더블유오엘에프 점수까지 전작에는 없는 운동 피드백, 매일 활용할 분이라면 이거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 건강관리 매일 챙기는 분, 고혈압 알림과 수면 점수 기능이 기본 탑재된 첫 모델이죠. 설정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해서 건강 민감한 분들이나 부모님 선물용으로도 강력 추천됩니다. 세 번째, 디스플레이에서 확실한 차이를 원하는 분, 일 점 구팔 인치로 조금 더 커지고 베젤은 이십사 퍼센트 얇아져서 몰입감 체감이 조금 더 좋을 거예요. 에이오디 초침도 이제 일 초 단위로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그 외 waypoint 유아이, 나침반, 야간 모드, 위성 연결 단축키까지 아웃도어 인터페이스는 울트라 쓰리가 조금 더 완성판에 가깝죠. 여기 포인트 중 두 개 이상에 해당된다면 울트라 쓰리는 그냥 상위 버전이 아니라 필요해서 사는 시계가 됩니다. 반면 이런 분들이라면 울트라투도 지금이 가장 똑똑한 선택이고 충분합니다. 첫 번째, 울트라 시리즈의 핵심만 누리고 싶은 분, 튼튼한 내구성, 정밀 지피에스, 수심 게이지, 듀얼 주파수 등 울트라답다는 기능은 울트라투에도 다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 디자인과 성능 큰 차이 없는데 더 합리적인 가격 원하는 분, 외형 거의 동일, 기본 퍼포먼스도 거의 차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특가로 울트라투 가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세 번째, 일단 울트라 라인을 한번 써보고 싶다는 분, 첫 울트라 입문용으로는 지금 울트라투가 가성비 최고 타이밍입니다. 한마디로 외형, 성능 거의 비슷한 워치를 더 저렴하게 사고 싶은 사람은 지금이 울트라투 타이밍입니다. 왜냐하면 울트라투는 이제 곧 품절 처리될 거기 때문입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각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 가격, 후기 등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